오늘 저 있어서 그런 거 아니죠? 평소에 막 윽박 지르시는 거 아니에요?
아닙니다. 저는 그런 성격이 못 돼요.
네.
노코멘트 하겠습니다.
<laughs>
가온 집수리 아카데미.
사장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잘 지내셨나요?
<laughs> 네, 잘 지내고 있습니다.
오늘은 어떤 일을 하시죠?
오늘은 보다시피 이제 공장인데, 공장 1층 화장실 바닥 그 페인트를 좀 칠하러 왔어요.
바닥에 페인트를 발라요?
네, 이게 바닥용 페인트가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데요. 그 중에서도 이제 논슬립 페인트라고 그 미끄럼 방지 효과도 있고, 그 오늘 시공하는 논슬립 페인트는 이제 그래나이트 그립이라고 페인트 에르메스라고 할 정도로 좋은 페인트로 시공을 할 예정입니다.
나 에르메스까지 가나요?
네, 비싸요.
<laughs> 그렇게 비싼가요?
그만큼 비쌉니다.
아, 오늘 시공비도 꽤 비싸겠네요, 그럼.
<laughs> 아무래도 이제 그 자재 단가가 있다 보니까, 예, 시공비도 자연스럽게 같이 그거에 맞춰서, 예, 책정이 됐고요.
네. 요즘에 많이들 하시나요?
요 근래 들어서 문의가 좀 많은 편이에요. 그러니까 보통은 지금 오늘 시공하는 페인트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공공장소나 이런 데는 잘 안 해요. 워낙 단가가 높다 보니까 이제 일반 아파트나 주택, 화장실, 현관 요런 쪽에 이제 문의가 많은 편이고요. 근데 좀 특이하게 여기는 이제 외국 바이어들이 좀 많이 왔다 갔다 한다고 해서, 예, 좀 고가의 페인트로 요청을 하셨습니다.
엄청 깔끔하고 세련되겠네요, 에르메스맨.
이거는 저도 시공을 몇 번 해봤는데, 시공을 다 하고 나면 고객분들의 만족도가 되게 높은 페인트예요.
예.
그 질감이나 칼라 이런 것들이 되게 고급스럽기 때문에 오늘도 시공 끝나면 만족도가 되게 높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. 센서등이 에러예요.
<laughs> 하필이면 센서 등이네요.
<laughs> 네, 작업하는데 굉장히 좀 방해가 될 것 같은 요소인데
제가 붙여볼게요.
이야.
건조가 다 됐기 때문에, 예, 프라이머를 먼저 도포를 할 겁니다.
예.
이거는 이제 하도 작업인데, 타일 같은 경우에는
그럼 일단 뭐부터 하시는 건가요?
일단 그 하도 작업을 하기 전에 주변 보양 작업을 먼저 할 예정입니다. 안 나오게. 요, 네, 밑에 쪽은 조금 나와도 상관없는데, 그러니까 보양 테이프가 바닥면에 닿지 않게끔만.
예. 아,
망치와 드릴로 새 삶을 그려봐.
그 하도 작업하기 전에 그 불순물들 있잖아요.
예.
작은 먼지. 아까 그 보양 작업 하다 보니까 돌가루 같은 것도 좀 있거든요. 그런 것들을 완벽하게 이제 제거를 해줘야 돼요. 요런 이제 구석진 자리나 모서리 부분들, 여기 좌변기 안쪽에도 보면 막 먼지랑 이런 종이 쪼가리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.
예. 예.
그런 것들을 이제 하도 작업하기 전에 다 제거를 해주면 됩니다.
예.
콘크리트, 그다음 시멘트, 예, 요런 질감에 바르는 프라이머가 있고, 그 다음에 타일 종류들 있죠.
예. 예.
타일이나 장판, 좀 매끈한 면에 도포하는 프라이머가 이렇게 따로 있어요.
예.
도구를 잡아봐, 두 손에 쥐어봐, 부서진 벽 속에서 꿈을 꺼내봐.
이거 어차피 롤러로 하고 붓으로 한 번 더 하시는 거 아니에요?
예, 붓으로 이제 끝쪽에 마감 한 번 더 해야 됩니다.
사장님 지금 하도 바르고 계신데 하도 바를 때 주의사항이 있을까요?
예. 최대한 주변에 좀 묻지 않도록, 예, 좀 조심스럽게, 특히 모서리 부분들, 예, 그렇게 좀 신경 써가면서, 예, 도포를 해주는 게 중요하고요. 그다음 두 번째는 하도도 바르고 나면 좀 두께감이 생겨요. 아무래도 보시다시피 좀 질감 자체가 끈적한 질감의 이제 종류의 프라이머 본드 형식의 이제 하도다 보니까 그 두께감도 사실 좀 조절해 가면서 해줘야 됩니다. 그리고 지금 도포하는 곳은 타일이거든요. 타일인데 보시면은 여기 그 사이사이 이제 매지 자국, 타일과 타일 사이에 줄눈이라고 하는 이 매지 작업이 있는데, 얘네들이 나중에 페인트 도포했을 때 티가 날 수 있어요. 그래서 프라이머로 최대한 좀 메꿔주면서 시공을 해주면 나중에 이제 만족도가 훨씬 더 많이 올라가겠죠. 네.
하도도 그냥 뭐 바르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네요.
그쵸. 그래서 타일에 바르는 것과 그 다음 콘크리트 면에 바르는 것, 그리고 뭐 예를 들면 인테리어 하시면서 그 바닥에 이제 수평몰탈 작업이라고 하죠. 시멘트, 평평한 시멘트에 또 바르는 방식이 조금씩 좀 틀립니다. 그런 것들을 이제 현장을 직접 겪어보면서 노하우로 이제 만들어 갈 수 있죠.
교육생분 아까 혼났다고 해야 되나? 두껍게 칠해가지고 한 소리 들었죠?
<laughs> 아, 그러니까 <laughs> 저는 뭐 혼내거나 그러지 않습니다.
<laughs> 네.
<laughs>
<laughs> 오늘 저 있어서 그런 거 아니죠? 평소에 막 윽박 지르시는 거 아니에요?
아, 아닙니다. 아, 저는 그런 성격이 못 돼요.
네.
<laughs> 그러니까 그래도 제가 배울 때 그 선배분들 아니면 강사분들한테 배웠던 거를 이제 그대로 최대한 좀 전수하고 알려주는 게 이제 저희 역할인 것 같고요.
근데 보통 아니라고 얘기를 하는데 교육생분은 웃고만 계시는데요?
예. <laughs> 아니, 진짜 아니에요.
<laughs> 뭐가 있나 본데?
아니, 사장님 말씀 좀 해주세요.
<laughs>
노코멘트 하겠습니다.
네.
예.
밖이 더 시원한 것 같아요. <laughs>
사장님 이제 하도 작업이 끝났죠?
네, 끝났습니다.
이제 뭐 해야 됩니까?
이제 3시간 동안 휴식을 취해야 되고요. <laughs> 하도 프라이머가 건조되는 시간이 보통 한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건조를 시켜줘야, 예, 상도 작업이 또 잘 마무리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3시간 동안 좀 건조될 때까지는 기다려 줄 겁니다.
3시간 동안요?
예. <laughs> 식사하셔야죠.
<laughs> 네? 식사해야죠, 식사해야죠.
<laughs> 아, 이거 한번 만져보십시오. 질감이 틀려.
아, 그러네요.
<laughs> 질감이 틀려.
완전 카페트네. 자, 어떻게 잘 말랐나요?
네. 지금 건조는 완벽합니다.
아, 완벽까지인가요?
네. 보시다시피 아까 좀 그 매질을 좀 채우면서 좀 두껍게 바른 편인데도 지금 건조는 상당히 잘 됐고요.
<laughs> 네. 네.
저 선풍기 틀어놓고 한 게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.
이제 뭐 하나요?
이제 상도 그라나이트 그립을 도포를 할 거고요. 지금 건조 상태가 워낙 좋아서 지금 바로 시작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아까 좀 두텁게 발려졌다 싶으면 위에서 한번 쭉 끌고 내려오면 아래쪽에 지금 뭉쳐가지고 뭉친 게 또 내려와요.
얘로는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, 그냥?
뭘 해도 상관은 없어요. 이 페인트가 비싸잖아요. 한 방울이 아까워요. 그래서 이렇게 이건 하나의 팁인데요. 이렇게 보양 테이프로 앞쪽에 이렇게 입을 만들어주고 부어주면 이 손실 좀 흐르는 거나 이제 버려지는 양을 좀 줄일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좀 만들어줍니다.
쓰러진 나무도 다시 일어서 흔들린 마음도 다시 고쳐봐.
프라이머만 발라도
벽돌 하나씩 쌓아올려.
확실히 미끄럽지가 않아요, 벌써부터.
네, 프라이머만 도포해도 이 정도 수가 날 텐데 오늘 마무리하고 나면 마감 굉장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기대가 됩니다. <laughs>
이제 교육생분이 이제 바르고 계신데 마음에 드시나요?
네.
또 한마디 해주시는 거 아니에요? 너무 두껍다고? <laughs>
<laughs> 그 2차 도포 하실 때 이제 주의사항을 좀 먼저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너무 잘해주고 계십니다.
이렇게 시공 전에 사전에 교육생분들한테 주의사항을 미리 얘기하고 실습을 시키시는 건가요?
아무래도 이게 그 실습 과정에서 이게 실수가 발생을 했을 때 그 실수를 이제 메꿔줄 수 있는 아이템, 그러니까 실습 환경이 있을 수 있지만 페인트 같은 경우는 사실 좀 어렵긴 해요.
되돌리기가 힘드니까, 그죠?
그러니까 맞아요. 그래서 실수가 발생되지 않도록 사전에 먼저 케어를 해주고 충분히 주의사항에 대해서 언급을 해드리는 게 교육생 입장에서도 교육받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주의를 하실 수 있죠.
네. 사장님, 이 말 들으시니까 부담 안 되세요?
부담됩니다.
네. <laughs> 페인트는 실수하면 되돌릴 수 없어요.
되돌릴 수 없습니다.
<laughs>
팀장님 이렇게 현장에 나오셔가지고 교육생분들 작업하시는 거 보시면 어떠세요?
네.
굉장히 뿌듯하실 것 같은데.
이제 한 분은 지금 교육받고 있는 교육생분이시고 한 분은 이제 수료하신 지 한 3개월 정도 되신 분인데 이제 수료하신 분 현장을 제가 처음 나와봐요.
어, 네. 음. 아, 그래요?
네, 처음 나와보는데 진짜 되게 많이 발전되신 게 눈으로도 보여요.
어, 어,
예. 이게 사람과 대화하다 보면은 이 사람이 어느 정도까지 공부를 하고 있는지 이런 게 보이잖아요.
네. 음,
근데 수료하시고 이제 오랜만에 뵀는데 엄청 많이 공부하신 게 보여요.
아, 진짜요?
예. 노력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.
정말 뿌듯하시겠는데요?
예.
네.
근데 그때 당시에 사장님이 배우시던 모습과 지금 하시는 모습이 더욱더 노력하고 있는 모습 보니까 되게 감동적인데요.
네. 아, <laughs>
<laughs> 저희한테 배우시고 이렇게 노력하시고 자기의 수급을 발전시키고 개인 사업체를 크게 하고 계시니까, 그쵸.
네. 네. 가장 동기부여가 되는 요점이 되겠어요.
이런 분들이 계시니까 다음 교육생분들 교육하실 때 더 도와드릴 게 뭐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.
네. 감동입니다.
<laughs> 고맙습니다.
끝나셨나요?
네, 지금 이제 2차 도포까지 끝났고요. 양생을 좀 시키고 난 다음에 이제 마스킹 했던 거 떼어내고 마감 상태 보고 좀 부족한 데 있으면 조금 보완해주고 그러면 이제 끝날 것 같습니다.
어, 어, 음, 어, 아, 거의 한 8, 90% 정도 끝이 났네요.
95%라고 <laughs> 말씀드립니다.
95%? <laughs> 아, <laughs> 알겠습니다.
물든 손바닥 이야기를 써 시간과 고통이 지워지지 않는 선 이곳에서.